네, 안녕하세요. 맘카페에서 핫한 고민만 쏙쏙 골라 상담해드리는 니맘내맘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우! <laughs> 네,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베리쌤이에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지난 에피소드가 궁금하신 분들은요, 여기 상단, 여기 네, 여기 눌러보시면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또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한데요. 지난 내맘내맘 카페에서 작은 이벤트를 제가 시행을 했었는데 오늘 참여율이 또르르 <laughs> 네, 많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하지만 그래도 저 베리쌤이 그 사연들을 좀 보고 좀 어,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사연이 있어서 제가 또 채택을 했어요. 그래서 그분에게는 제가 작은 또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해요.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. 어떤 사연일지 한번 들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여섯 살 유주, 네 살 유찬이 엄마입니다. 지난 삼월 두 아이 모두 유치원, 어린이집에 나가고 있는데요. 아이들이 유치원 생활하면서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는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. 가끔은 친구들과 다투고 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또 잘 모르겠어요. 저 어렸을 때보다 친구 관계가 많이 좁아진 것 같아 걱정도 되고 가장 고민인 건 아이의 친구 관계에 엄마가 얼마나 개입해도 되나 이 부분이에요. 그리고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이들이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꽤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말들을 들으니까 더 신경 쓰이네요. 베리쌤 도와주세요. 네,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. <laughs> 네, 사실 친구 관계라던가 뭐 사회생활 이런 건 저희도 어렵잖아요. 나이가 계속 들고 많이 겪어봐도 이런 또 인간관계 부분은 힘든 일인데 아이들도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긴 할 거예요. 그렇지만 그거를 또 잘 표현하기 힘든 경우가 대부분일 테니까 또 부모님이 어느 정도는 또 도와주시는 게 좋겠죠. 방금 어머님이 가장 고민이라고 해주셨던 아이의 친구 관계에 엄마 또는 어른이 얼마나 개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. 어, 이 부분은 사실 참 민감할 수밖에 없는 문제긴 해요. 이럴 때 부모님은요, 안내자, 안내자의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아이들의 친구 관계에 적극적으로 막 나서가지고 개입하는 게 아니라 아이와 차근차근 대화하면서 아, 오늘 우리 유찬이가 오늘 유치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구나. 아, 속상했겠다라고 먼저 공감해 주세요. 그리고 그럼 내일 유찬이 친구한테 그 친구가 좋아하는 젤리 같이 먹으면서 너 기분이 어땠는지, 우리 유찬이 기분 어땠는지 한번 말해볼 수 있겠어? 라고 우리 부모님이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직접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, 방법을 제시해 주는 거죠.
그래서 어머님이 직접적으로 막 피드백 해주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방법도 아주 정말 나이스한 방법인데요. 그래서 제가 아이들의 친구 관계를 위한 책을 또 준비를 했어요. 바로 짜자자잔, 너 때문에 화났어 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요, 친구와 오해가 생겼을 때 오해를 풀고 또 화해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는 책이에요. 이 책 내용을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나래와 소라 두 친구가 나오는데 이 친구들이 사소한 오해로 인해서 서로 너무 기분이 나빴지만 본인들의 생각을 차분하게 표현하면서 그 오해를 풀고 또 같이 화해하는 그런 내용이에요. 아이들은 아무래도 표현력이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오해가 생기기 아주 쉬워요. 그럴 때일수록 나의 생각을 또박또박 잘 말하는 방법을 우리 아이들이 익힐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책 속에 나래랑 소라처럼 내가 왜 화가 났는지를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내 감정이 지금 어떤지를 확실히 말할 줄 아는 아이라면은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죠. 그리고 다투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투고 난 뒤에 잘 화해하는 것도 더 중요하잖아요. 네, 그쵸. 그건 성인들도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이렇게 친구와 관련된 주제의 책을 읽었다면 그 다음 단계로 우리 어머님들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. 바로 아이가 차분하게 본인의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요. 어려운 활동 말고 집에서도 집콕놀이로도 충분히 가능한 재밌는 책놀이로 우리 아이들의 표현력을 쭉쭉 키워줄 수 있는데 바로 감정카드 놀이입니다. 이 감정카드는 아이들이 말로는 직접 표현하지 못하는 다양한 감정들을 모아놓은 카드예요. 물론 시중에 파는 감정카드를 활용해도 좋지만 아이와 함께 만들어 보면서 여러 가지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더 좋겠죠. 어, 보시면 이렇게 음물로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. 행복해요 라는 카드도 있고요. 야! 신나요! <laughs> 신나요 라는 카드도 또 있고요. 이 엄마 저는 오늘 슬펐어요. 슬퍼요 라는 카드도 있고 나는 화나요! 화나요 카드도 또 있어요. 엄마가 먼저 표현을 보여주고 아이가 따라할 수 있도록 하면 더 좋겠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책을 펼쳐놓고 책 속 주인공의 기분을 감정카드로 표현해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어, 와, 이 친구가 그네 타네. 유찬아, 이 소라 친구가 지금 기분이 어떨 것 같아? 그러면 유찬이 친구가 이렇게 카드를 보고 헉, 신나요! 신나요 카드를 골라주는 거예요. 이렇게 충분히 우리 아이들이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을 감정카드로 표현할 수 있겠죠.
아이고, 이번에는 넘어졌나 보다, 이 친구가. 어, 나래야, 너 지금 기분이 어떠니? 유찬아, 기분 어떨 것 같아? 라고 질문해 주시면 또 유찬이가 여기서 또 맞는 카드, 또 이, 저 아파서 슬퍼요, 슬퍼요 카드를 또 이렇게 골라주겠죠. 또 쉽죠, 어머님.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. 집에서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또 재밌고 쉬운 놀이니까요. 어머님도 한번 꼭 해보세요. 네, 유주 유찬이 어머님 오늘 제 상담 어떠셨나요? 조금 도움 되셨나요? <laughs> 네, 아이의 친구 관계 또 사회성이 고민이라면 무엇보다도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과 비슷한 주제의 책들을 또 많이 읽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. 또 아까 소개해드렸던 또 재밌는 놀이 방법과 더불어서 관련 책들을 함께 봐주시면은 또 금상첨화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베리쌤의 꿀팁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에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친구, 언니, 동생들에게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. 또 지금 제 베리쌤의 기분은 어떻냐고요? 행복해요. <laughs> 앞으로 또 니맘내맘 카페를 또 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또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